요즘 날씨 진짜 춥죠. 몸은 자꾸 움츠러드는데 이상하게 입은 안 쉬고 뭐가 계속 땡기잖아요. 원래 겨울이 살찌기 딱 좋은 계절이거든요. 저도 그랬어요. 그런데 저 이번 겨울에는 오히려 살을 더 뺐습니다. 운동은 1도 안 했어요. 너무 추워서 못 나가겠더라고요. 대신 올리브유 먹는 순서 하나만 바꿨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찐으로 효과 본 운동 없이 살 빼는 원리와 똑같이 올리브유를 먹어도 누구는 살이 빠지고 누구는 오히려 속만 버리는지 그 이유를 낱낱이 알려드릴게요. 단순히 카더라가 아니에요. 저도 속쓰림으로 고생하면서 해외 임상자료랑 논문 수십 편 뒤져서 찾아낸 최적의 루틴이거든요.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시간 낭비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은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게 꿀팁 다 알려드릴게요. 먼저 기름을 먹는데 어떻게 살이 빠져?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왜 올리브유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부터 말씀드리려고 해요. 기름을 먹으면 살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우리 몸의 인슐린 원리를 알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. 살이 찌는 진짜 주범은 칼로리가 아니라 혈당이 널뛰면서 나오는 인슐린이에요. 우리가 아침에 빵이나 시리얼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이 인슐린이 폭발하지만 올리브유 같은 순수 지방은 인슐린을 거의 건드리지 않습니다. 특히 공복에 먹는 올리브유는 GLP-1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돕는데 이게 요즘 유행하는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와 유사한 원리예요. 뇌에 나 지금 배부르니까 그만 먹어도 돼 라는 신호를 미리 보내서 가짜 배고픔을 원천 차단하는 거죠. 그래서 간식이나 군것질이 특히 땡긴 이 겨울에는 공복에 올리브유 먹는 게 특히 더 도움이 됩니다. 박용우 교수님 같은 전문가들도 강조하시거든요. 공복을 14시간 이상 유지하면 몸이 지방을 에너지로 쓰기로 시작하는데 올리브유는 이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가속도를 붙여주는 지방을 태우는 지방인 셈입니다. 그럼 이 효과 좋은 올리브유 어떻게 먹어야 제일 효과가 좋을지, 레몬즙이나 유산균 등과 같이 먹을 때 순서는 어떻게 짜면 좋을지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마시지는 마세요. 기상 직후에는 미지근한 물을 가볍게 한 잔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자고 일어난 우리의 몸은 가벼운 탈수 상태라고 보시는 게 좋거든요. 차가운 물은 장에 충격을 주니까 꼭 미지근한 물로 위장을 깨우고 위산을 희석해주세요. 그리고 나서 유산균을 드시는 게 좋은데요. 유산균은 산성이 강한 위산에 닿으면 전멸합니다. 방금 마신 따뜻한 물로 위산이 중화된 지금이 유산균이 장까지 무사히 도달할 최적의 타이밍이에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유산균 먹고 바로 올리브유 드시지는 마세요. 기름이 들어가면 다시 위산이 분비돼서 유산균이 죽을 수도 있거든요. 샤워를 하거나 옷을 입으면서 최소한 15분 정도는 기다려주세요. 이제 핵심인 올리브유를 드실 차례인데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취향과 위 건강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아요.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올리브유 15ml와 레몬즙 15ml를 한 잔에 섞어서 한 번에 마시는 거예요.
레몬이 올리브유 특유의 매콤한 맛을 잡아줘서 훨씬 상큼하게 넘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제가 참고한 임상자료나 전문가 영상들을 보면 나오는 방법인데요. 먼저 올리브유 한 스푼을 입에 머금어서 천천하게 삼킨 다음에 바로 이어서 레몬즙이나 레몬수를 마시는 거죠. 이렇게 하면 기름이 위 벽을 먼저 코팅해주기 때문에 산성이 강한 레몬즙이 위장에 자극을 주는 것을 훨씬 더 줄일 수 있습니다. 위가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요 순서로 드시는 것도 추천할게요. 만약 따로 마셨는데도 속이 쓰리다면 레몬즙의 양을 좀 줄이거나 식전 10분 쪽에 드시는 것으로 바꿔보세요. 이렇게 드시면 위는 좀 편안해지면서 혈당 조절하시는 효과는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. 만약 드시는 공복약이 있다면 약을 먼저 드시고 15분 이상 충분한 간격을 둔 뒤 루틴을 시작하시는 게 안전해요. 특히 고지혈증 약을 드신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셔야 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. 양은 처음에 한 스푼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. 아무래도 기름이다 보니까 칼로리가 낮지는 않거든요. 한 스푼씩 드시다가 조금씩 적응되면 다이어트 목적에 따라 2스푼에서 4스푼까지 늘리셔도 됩니다. 단, 탄수화물을 그만큼 줄이는 게 다이어트의 전제 조건이에요. 아무래도 지방을 공복에 먹는 거기 때문에 지방 소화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설사를 할 수도 있어요. 따라서 처음에는 10ml 정도의 한 스푼이 제일 적당합니다. 양은 서서히 늘리세요. 만약 이렇게 드셨는데도 효과가 없다 하는 분들은 보통 올리브유 자체를 잘못 고르신 경우가 많아요. 좋은 올리브유를 쉽게 고르는 법은 제가 딱 세 가지만 짚어드릴게요. 첫 번째로 산도를 확인하세요. 산도가 낮을수록 신선한 올리브를 바로 짰다는 뜻이거든요. 시중 기준은 0.8%지만 전 진짜로 효과를 보시려면 0.1에서 0.2%대 최상급 올리브유를 권장합니다. 이게 원래 산성분이 가장 잘 보존된 상태거든요. 보통 이런 경우에 상품 후면에 써있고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라면 산도 0.8% 기준을 충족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병의 재질이랑 색깔이에요. 빛이랑 산소 같은 건 올리브유의 적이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짙은 색깔의 유리병 제품을 고르시고 인덕션 옆이 아닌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100%인지 꼭 보세요. 퓨어 오일이 섞인 건 고온 처리가 돼서 영양소가 다 파괴된 기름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영상에서 강조한 이 모든 내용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. 다이어트는 의지력이 부족해서 실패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의 호르몬을 다루는 전략이 없었기 때문이에요. 저도 처음엔 의심했는데 원리를 이해하고 제 몸에 직접 적용해보면서 몸의 체질을 바꾸고 혈당을 맑게 관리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. 내일부터 당장 완벽하게 하지 않더라도 일단 아침 공복에 루틴 하나만 추가해보세요. 일주일만 지나도 아침에 일어날 때 좀 몸이 가벼워지고 가짜 배고픔이 사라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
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내가 먹는 오일은 괜찮은 걸까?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브랜드나 선도를 남겨주세요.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글도 달아드릴게요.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